자, 이 문제는 봅시다. 첫 번째 생각해야 될 거. 어, 평행사변형 넓이를 우리가 한번 구해보려면 두 가지가 있어. 뭐냐면 삼각형의 넓이 해서 사, 오 사인 끼인각, 사인 요 끼인각을 알면 그렇게 구하면 되는 거지. 무슨 얘기냐면 이 삼각형 넓이 구해서 곱하기 이를 하거나 하면 되는데, 지금 보면 여기에 대한 것도 모르고, 그럼 이걸 이걸 알면 이 각이나 이런 걸 좀 알아야 되는데 지금 끼인각이 나와버렸어. 그래서 우리가 외웠던 평행사변형 공식 말고 일반적인 사각형 공식을 한번 적용해 보려고 해. 그건 왜 그러냐? 근거가 중요하다 했지. 끼인각이 나와 있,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나와 있어서 그래. 자, 대각선이 나와 어, 이루는 각이 나왔을 때 넓이 구하는 거 당연히 너무 지겹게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해. 어우 지겨워 막 이러고 있어야 되겠지. 여길 세타. 그러면 여기 대각선이 P, 얘가 Q 하면 이분의 일 대각선, 대각선 사인 걔네가 이루는 각 이렇게 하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번 해볼 건 얘를 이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대각선의 길이를 이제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요걸 우리가 이쪽에 조금 확장해서 한번 그려볼게. 제 그림이 너무 작아서 보기 좀 불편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너무 많이 눕히지도 말고 요 정도. 그 다음에 뭐 이만큼 갖고 여기도 뭐 요 정도 눕히면 평행사변형스럽지. 자, 그래서 여기에 A, B, C, D 이렇게 이름을 좀 붙여. 계속 얘기하는데 수학을 잘하고 싶다면 그냥 어, 결정돼 있는 것을 전개해 나가는 계산에 관심을 가지면 안 된다. 왜 저렇게 시작을 하는지 그것들에 대한 어떤 단서, 근거들을 좀 찾아야 돼. 얘는 뭐가 근거라고 했더라? 어, 대각선이 이루는 각도가 나온 것이 힌트인 거야. 여기가 지금 백이십 도라고 했지. 자, 원래 평행사변형 넓이는 이 삼각형 넓이에 곱하기 이니까 이분의 일 얘, 얘 사인 끼인 각 곱하기 이 하면 되는데, 그럼 얘 길이는 아는데 이제 요 각도를 모르는 상태인 거지. 또는 이 각도라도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 보류하며 각도를 보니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나왔다 라면 평행사변형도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인 거지, 그지? 그래서 이분의 일 대각선 대각선 사인 대각선이 이루는 각, 요걸 이용해 보겠다 라는 얘기인 거고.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특징은 대각선이 서로가 서로를 이등분한다 라고 하니, 자, 우리가 요걸 x라고 하자. 여기를 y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여기도 y가 되겠지. 물론 여기도 x가 될 거야. 자, 여기가 백이십 도면 여기는 육십 도가 될 거거든.
잘 봐야 돼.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어, 미지수를 내가 xy 두 개로 설정했으니까 엑스와이를 포함한 식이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지. 자, 그럼 여기 봐봐. 세 변의 길이와 끼인 각. 여기도 세 변의 길이와 끼인 각. 그러니까 얘는 코사인 법칙을 쓰면 xy 관계식이 나올 거야. 일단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써볼게. 요 각도에 해당하는 게 사니까 십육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찾은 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xy는 십육. 어떻게 정리할지는 조금 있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해야 될 건 이십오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그 다음에 코사인 백이십 이렇게 되겠지. 코사인 백이십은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계산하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엑스와이는 이십오야 이렇게 됐어. 자, 무턱대고 어떤 연산을 하지만 일단 두 개 찾아놨는데, 자, 나는 x제곱 더하기 y제곱도 구할 수 있고 엑스와이도 구할 수 있어. 두 식을 더해서 이로 나누면 얘가 나오고 빼서 이로 나누면 얘가 나올 거거든. 근데 나한테 필요한 게 이제 뭔지를 보란 말이야. 자, 내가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고자 한다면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대각선이 이엑스, 이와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사인 백이십 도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나에게 필요한 건 뭔데? x 곱하기 y가 필요한 거지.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빼. 그러면 이엑스와이는 구, 엑스와이는 이분의 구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 뭐가 되냐면 이렇게 날아가고 이엑스와이 사인 백이십, 사인 육십 하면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될 거고. 그지? 근데 얘가 이분의 구니까 구 하면 이분의 구 루트 삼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자, 다시 얘기하지만 근거가 중요하다라는 거야. 이런 계산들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당연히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긴 하고, 자, 왜 이걸 써서 이렇게 계획을 세웠는지에 대한 내용을 좀 복습의 초점이 거기 맞춰져야 되는 거야.